엑스박스를 재미나게 즐기고 계신 모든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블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게임패스에 여덟 개의 새로운 게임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일월 십오일을 마지막으로 내려가는 게임도 여섯 개나 있네요. 특히 이번에 내려가는 게임 중에 데스페라도스 쓰리, 이거는 꼭 플레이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어렸을 때 코만도스 시리즈를 재밌게 즐기셨다면 데스페라도스 쓰리 무조건 재밌을 겁니다. 서부시대를 배경으로 하는 게임인데 게임 본연의 재미를 흠뻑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플레이 타임은 메인 스토리만 즐기시면 스물여섯 시간 정도 되고요. 메타크리틱 점수는 엑박 기준으로 팔십오 점입니다. 일월 십오일까지 즐기실 수 없다면 현재 세일 중이니까 소장하셔도 충분히 가치 있는 게임입니다. 그럼 일월 게임패스 신작 빠르게 살펴보죠. 먼저 고로고아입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발매된 게임으로 주어진 그림을 서로 조합하고 활용해서 퍼즐을 푸는 내용입니다. 게임이 굉장히 독특해요. 장르가 퍼즐인데 이 그림에서 주어진 힌트를 바탕으로 이야기를 풀어가야 됩니다. 이 간단하지만 상상력을 요구하는 대단히 독창적인 게임이고요. 게임 속 그림은 실제로 이 손으로 직접 그린 거라고 하네요. 퍼즐을 좋아하신다면 매력적인 그림과 독특한 퍼즐 아주 재밌을 것 같아요. 플레이 타임은 두 시간 정도고요. 메타크리틱 점수는 엑박 기준으로 팔십 점입니다. 한국어 자막 지원합니다. 두 번째 게임은 올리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발매된 게임으로 미지의 섬인 테라페이지에 갇힌 주인공이 이 수수께끼 여인 올리아와 만나고 테라페이지에 숨겨진 이야기를 풀어가는 내용입니다. 장르는 투디 액션 어드벤처인데 그래픽에 비해서 액션이 다채롭다고 합니다. 배경은 동양 판타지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해요. 플레이 타임은 다섯 시간 정도, 메타크리틱 점수는 엑박 기준으로 칠십구 점입니다. 한국어 자막 지원합니다. 세 번째 게임은 더 페더스트리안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에 발매한 게임으로 다양한 장소의 표지판을 넘나들면서 퍼즐을 푸는 내용입니다. 장르는 이 점 오 디 횡스크롤 게임이고요. 쓰리디 배경 그래픽이 좋고 이 퍼즐을 푸는 재미가 있다는 평이 많습니다. 플레이 타임은 네 시간 정도, 메타크리틱 점수는 PC 기준으로 팔십일 점입니다. 아쉽게도 한글 지원하지 않습니다. 네 번째 게임은 엠버입니다.
Ember launching summer twenty twenty-one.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발매한 게임으로 사설 소방관이 되어 다양한 위기에 빠진 사람들을 구조하고 화재를 진압하는 내용입니다.
With cross-play functionality for up to four players.
그래픽이 아기자기하고 사람들을 구조하는 방식이 굉장히 유머러스하네요. 혼자 또는 최대 사 인까지 멀티플레이가 가능한데 인원수에 따라 난이도가 달라진다고 합니다. 플레이 타임은 일곱 시간 정도, 한국어 자막 지원합니다. 다섯 번째 게임은 매스이펙트 레전더리 에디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발매한 게임으로 바이오웨어의 명작인 매스이펙트 원, 투, 쓰리 리마스터 합본 버전입니다. 이 매스 이펙트는 굉장히 유명한 게임이죠. 우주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액션 알피지 게임인데 바이오웨어의 게임은 이 스토리를 이해하는 맛이 있는데 아쉽게도 엑박에서는 한글로 즐길 수 없습니다. 다만 PC 버전은 한글 패치를 따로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도 매스 이펙트 원, 투, 쓰리를 한 번에 즐길 수 있으니까 이보다 좋은 기회는 없겠죠. 플레이 타임은 메인 스토리만 할 경우 쉰일곱 시간 정도, 메타크리틱 점수는 엑박 기준으로 구십 점입니다.
여섯 번째 게임은 아우터 와일즈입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에 발매된 게임으로 끝없는 시간 루프에 갇힌 이 태양계를 배경으로 하는 오픈 월드 미스터리 게임입니다. 장르는 어드벤처고 숨겨진 진실에 대한 단서를 찾기 위해서 행성들을 돌아다니면서 단서를 찾아야 되는데 각 행성들이 독특하고 창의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출시 직후 엄청난 호평을 받으면서 상도 많이 받았고요. 우주 배경 또는 어드벤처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꼭 해보셔야 될 게임입니다. 플레이 타임은 열다섯 시간 정도, 메타크리틱 점수는 엑박 기준으로 팔십오 점입니다. 한국어 자막 지원합니다. 일곱 번째 게임은 스펠렁키 투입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에 발매한 게임으로 동굴을 탐험하면서 보물을 모으는 내용인데요. 장르는 횡스크롤 액션 어드벤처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그래픽은 이제 카툰풍으로 대단히 귀여운데 이 난이도가 아주 짜증날 정도로 엄청나게 높다고 합니다. 어려운 난이도를 정복하는 것에 쾌감을 느끼신다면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플레이 타임은 스물여덟 시간 정도, 메타크리틱 점수는 PC 기준으로 구십일 점입니다. 아쉽게도 한글 지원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게임은 디 아나크루시스 프리뷰 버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연말 출시를 목표로 개발 중인 게임인데 미래 우주선을 배경으로 다양한 무기를 이용해서 외계인과 싸우는 내용입니다. 장르는 일 인칭 에프피에스고 피씨와 엑박 cross play를 지원해서 최대 사 인 협동으로 총으로 신나게 외계인을 쏴 죽일 수 있어요. 아직 개발 중이라 그런지 외계인이 조금 허접해 보이긴 합니다. 여기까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자 게임 패스에 추가된 여덟 개 게임이었습니다. 꽤 좋은 작품이 많아서 이번에도 즐길 게 많네요. 그럼 일월 이 차 게임패스 소식 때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